아빠 엄청 더럽다.
이게 맨날 비가 너무 자주 오니까
아빠 차.
와이퍼를 갈아야 되는데, 야, 이거 원래 세차를 하고 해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맨날 오니까 이거 세차에 가늠할 수가, 옆차 안 튀기게.
아, 뿌려. 여기 안에 들어가도 되나?
상관없어.
아, 한 번에 뿌릴 것 같아.
한 번에 뿌려도 돼.
막 이쪽에는 안 묻고 이쪽에는 묻고.
아니, 물 한 번 더 떠오면 되지.
빨리 빨리.
하하.
아니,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그 위에도 뿌려야지, 시우야.
물 없어. 걷다 와.
됐어. 그건 괜찮아.
아, 맨 처음에 잘못 뿌렸어.
아빠 어디서 떠와 이거?
집에서 또 오지. 야, 잘 뿌려.
어, 키가 안 닿아. 아, <laughs> 그니까, 마스크 좀.
이거 언제 뿌리고 앉았냐, 그거?
그냥 빨리 뚜껑 열고 뿌려.
아, 이쪽에도. 아, 나와. 아, 지금 좀 들고 있어.
그렇지.
오호!
이제 와이퍼를 켜봐야지. 시우가 켜봐. 차 앉아서 오른쪽 레버.
와이퍼 어떻게?
어, 알아. 어, 깜짝이야.
됐어. 이렇게.
아빠 여긴 괜찮아 아래?
이게 줄이가 있어. 와이퍼를 갈아야 돼. 얘는.
아, 신발에 물 다 묻었네.
야.
찍고 있어?
응.
근데 왜 이걸로 찍어?
왜?
아빠 이거 갖다 놔야 돼?
아, 그거 버릴 거야. 저기다 그 플라스틱 써 있는 데다가 버리면 돼. 저기 버려.
안녕하세요. 마스크 벗어도 돼?
응. 맞아, 맞아.
아빠 마스크 벗어도 돼?
마음대로 해. 사람들 없을 때는 벗어. 이게 다 수치가 있어.
응.
제조사별로, 사이즈별로.
응.
오케이? 일단 그렇지.
그럼 그걸 맞춰서 사는 거네.
아, 이거 사가지고 한 달 만에 쓴다고?
아빠 이거 한 달 만에 산다고?
여기 보면 여기 홈이 있어, 홈이.
콩이 그거 아닌가?
여기 보면
홈?
보통 국산차들은 와이퍼 교체할 때 이 홈이 있다고. 이 홈을 열어서 어떻게 하는 거더라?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됐다.
아빠 여기 바닥에 놔?
후크를 빼고 사이즈를 맞춰서 여기에 맞춰서 넣어야 돼. 여기를 여기 U자형으로
여기랑 일자형으로
넣고 닫으면 교체.
이거 닫고. 우와, 멋있다. 와이퍼.
저 어차피 저 비닐 빼는 거야. 이 비닐은 날 커버 보호해주는 거야.
참네, 진짜.
왜 말이 없는데?
날이 어딨어?
이걸로 해야지. 잘 닦아지.
뺐고,
일자형. 나 끼워볼래.
여기 오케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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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자, 해봐.
이거를,
야, 이거 올려.
이렇게. 근데 나 키가 안 보여.
이걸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반대겠지?
이렇게?
아니지? 그렇지?
이렇게. 원래 착 소리가 나야 되는데.
됐어.
그,
오케이. 그리고 요 카발 빼고, 이것도 빼고,
아빠 이거 왜 길이가 달라? 이거 뭐지 이거?
버리고.
나 이거 왜 갖고 있지?
이건 다음에 쓸 거야.
아, 종이를 플라스틱이지 이거.
요걸 내려줘야지, 이제. 뭐부터 내려야겠어?
어?
왼쪽부터 내려야 돼, 오른쪽부터 내려?
왼쪽. 이거부터.
그렇지.